테리스와 닮았구나. 네가 그를 지하세계로 보낸 것도 오래전의 일이구나, 아르칸토스. 예전의 전투를 되풀이하고 있는 것이냐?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아직 옛 적들의 모습일 뿐입니다.
그대는 아틀란티스를 위해 수없이 많은 전투에서 승리했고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상대와 맞서 싸웠지.
먼 옛날 일이죠. 이제 아틀란티스의 적들은 제 꿈에만 존재합니다. 지금은 나약한 해적들이 제 적수죠.
그렇게 생각하느냐, 아틀란티스의 아이야? 아틀란티스에는 아직 적이 있단다. 그들에게 맞설 사람은 바로 그대이.
제 고향과 가족을 위협한 자는 곧 제 꿈에서 저를 상대하게 될 겁니다.
이 적은 다른 적들과는 다르다, 아르칸토스. 경계를 늦추지 말거라. 암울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그 시기에는 네가 필요할 것이다. 아르칸토스는 깨어났어.
장군님! 장군님!
뭔가?
지평선 너머로 육지가 보입니다. 곧 아틀란티스에 도착할 겁니다.
좋아, 내 아들 카스토르를 다시 만날 수 있겠군.
징조를 무시할 수 없다, 아르칸토스. 포세이돈의 불만은 분명하다. 트로이에서 공성을 뚫는데 도움을 줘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파견한 부대는 전투가 끝나기 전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이다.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들의 유일한 임무는 아틀란티스의 깃발을 보여주는 것이지 제독의 임무가 아니다.
우리가 당신의 하급 장교 중 한 명을 보낸다면 아가멤논이 부끄러울 것입니다. 그는 이미 우리가 그리스 식민지에 충분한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아니, 당신이겠지요.
카스토르의 이름으로 여기 고수해!
포세이돈, 아르칸토스에게서 또 소식이 왔어. 그의 생물들이 해적을 도왔어.
아버지, 그들이 삼지창을 훔쳤어요.
뭐라고?
네, 전투 중에 도난당했어요.
카모스.
이보다 더 명확한 징조는 없을 거야, 아르칸토스. 우리는 포세이돈의 호의를 잃고 있어. 행동해야만 해.
시키는 대로 트로이로 가지. 그 삼지창을 되찾을 거야. 제토스, 보급품을 챙겨서 병사들을 모아 항해를 시작해.
나도 가도 되나?
아니, 놈들이 돌아올 때를 대비해 네가 필요해. 걱정하지 마. 이 일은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이 일을 하는 것만으로 포세이돈을 달랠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군.
검은 돛단 좌현!
그리고 그가 우리를 카모스로 데려온 거야. 궁수, 활을 준비하라. 쏠 준비하고. 그들은 포세이돈과 아틀란티스를 모욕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두고 보자, 아르칸토스. 네 행운은 끝날 거야. 난 그걸 보게 될 거고, 네 머리가 내 돛대에 매달리게 될 거라고, 아틀란티스.
적어도 포세이돈의 자녀 중 한 명은 여전히 적에게 호의적이군. 수송선에 삼지창을 실어 즉시 아틀란티스로 다시 보내겠다.
아르칸토스, 맙소사. 아틀란티스가 날 상대하라고 최고의 제독을 보낼지 몰랐는데
은혜로운 말이군. 아가멤논 왕. 그리고 아약스. 아직도 살아있다니 놀라운데.
이 트로이의 개들이 계속 시도는 하지 친구. <laughs> 다시 보게 되어 반갑군. 누굴 열받게 해서 이리 멀리까지 왔나?
음, 누군가 와서 이걸 끝내는 걸 도와야 했으니까.
헬렌은 저 성벽 뒤에 붙잡혀 있는데 뚫기가 쉽지 않군.
우리가 그걸 바꿔야지. 마지막으로 시도하려고 하는데 딱 맞춰왔군 아르칸토스. 부하들을 해변으로 데려가. 동쪽에 캠프를 만들어도 되지만 조심하게. 트로이는 그 지역에 정찰병을 두고 있으니까. 다 정리되면 공격 준비에 들어가지. 아, 그리고 여기 아틀란티스의 챔피언인 오디세우스가 내 군대에서 싸우기 위해 파견되었지. 우리와 함께하자, 아르칸토스. 유명한 오디세우스는 알고 있겠지.
알지. 명성이 자자하더군.
자네도 만만치 않던데. 공성 준비는 되었나? 공격 계획에 조언을 좀 해줬으면 하는데.
이곳의 사령관으로서 나는 이미 계획을 세웠네, 오디세우스. 자네와 아르칸토스는 군대를 이끌고 성문을 포위하기 시작해.
괜찮군. 다른 군대는
아약스와 나는 우리 병사들을 예비 병력으로 유지할 거야. 통과하면 아약스가 트로이 방어군을 제거하기 위해 부하들을 돌진시킨 다음 내가 들어가 헬렌을 구출하겠어.
아약스에게 전가를 보내라. 성문이 무너졌다. 이제 그가 움직일 시대다.
장군님, 트로이가 진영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약스님이 포위되었습니다.
뭐라고? 오디세우스, 그들을 구출해야 합니다. 이곳의 통제권을 되찾았네 아약스. 병력을 집결시켜 트로이에 대한 공격을 재개하세.
아르칸토스님, 아약스님, 아가멤논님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싸우는 동안 트로이 놈들이 아가멤논을 공격한 게 분명하네.
병력을 철수하게 본진에서 합류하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확인하세.
트로이와 그 도시의 성벽 안에 사는 자들에게 저주가 있으라. 놈들이 우리 식량 비축분과 텐트, 심지어 대다수의 함선에도 불을 질렀네. 이제 여기서 탈출하기만 해도 다행일 지경이야.
탈출이라고요? 방금 저희 손으로 성문 하나를 무너뜨렸습니다. 탈출을 논할 시간에 밀어붙여야 합니다.
트로이 놈들은 기다려주지 않을 걸세. 분명 머지않아 다시 공격할 테지.
우리가 떠났다고 생각한다면 이야기가 다르죠. 포세이돈께서는 말의 군주시기도 합니다. 아틀란티스에서는 패배한 장군은 자신의 말을 내어줍니다.
말이라. 그렇지. 거대한 목마가 좋겠어.
잘 모르겠는데 그걸로 싸우자는 건가?
빨리 끝낼 수 있고 공성병기를 다시 만들 필요도 없을 거요. 아르칸토스, 자네 도움이 필요하네.
목마를 위치로 옮겨라. 서둘러!
아가멤논, 배와 병사들을 이끌고 적의 시야 밖까지 나아가십시오. 목마는 아르칸토스, 아약스, 그리고 제가 맡겠습니다. 밤이 되면 돌아오십시오. 저희가 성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널 위해 계략을 꾸며주어 고맙소, 오디세우스. 밤이 되면 돌아오리다.
그는 나무 사이를 거닐며 나무보다도 키가 크도다. 온 정원에 울려 퍼지는 그의 목소리는 천둥과도 같아.
무슨 일인가, 캠시트?
카모스가 돌아왔습니다. 삼지창을 잃어버렸더군요. 그의 말에 따르면 아틀란티스인은 트로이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가 그리스군에 합류하면 전투는 그리 오래가지 않을 겁니다.
트로이 공성전은 이미 끝났다.
제우스께서 관여하실지도 모르죠.
내 말에 돌을 다는 건가, 캠시트?
그, 그럴 리가요. 요새 땅굴 트로이까지 모든 것이 당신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거인과 정령, 여러 겹의 날개와 눈, 그 강한 순종이 하늘을 부수니. 카모스를 불러라. 할 말이 있다.
네, 장군님.
이거 좋지 않은데.
무슨 일이야?
도망쳐! 강도들이 또 왔다! 대강도야!
멍청한 늙은이 같은. 우린 그리스군이요. 트로이에서 돌아왔지.
제우스여 감사합니다. 병사들이 돌아왔군요.
그 말대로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병사들이 트로이로 떠난 후에 강도들이 도시를 공격했습니다. 놈들은 저희 마을 사람들을 인질로 잡았습니다. 키론도 함께요.
키론이 누구입니까?
신들의 뜻을 받드는 분입니다. 영웅이 와서 저희를 구해줄 거라고 하셨죠.
심란하군. 키론을 찾아야겠네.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도 모르고.
도시를 되찾아주어 고맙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다른 포로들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도적들의 우두머리는 캠시트라는 사내였소. 포로들을 데리고 북쪽 길로 향했지. 우릴 지키던 간수들의 말에 따르면 그곳에 있는 작업장에 포로들을 투입할 거라고 했소.
아약스, 병력을 모아주시오. 우리 배에 비축된 물자와 이곳 사람들에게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자원을 가져가야겠네.
뭔가 이상한데. 키론, 길을 잃은 것 아닙니까?
물론 아니요. 내가 자주 다니던 길이니까. 하지만 이건 처음 보는구려.
최근에 지어졌군요. 돌을 깎은 자국이 선명합니다. 일개 도적의 솜씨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이오클로스 사람들은 어디에 있지?
안쪽에 있지 않겠소.
확인해 봅시다. 지역을 정찰하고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을 찾으세요.
그들은 빨간색과 보라색으로 돌진한다. 아침의 붉은 구름에서 노란 신들이 경멸로 눈을 삼는 사원에서 나는 이번에만 너에게 경고할 것이다.
그만 중얼거려라 겁쟁이. 나를 마주하라. 아틀란티스는 너 같은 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laughs> 그래야지. 너에게 경고했다. 계속 나를 쫓아오면 너는 물론이고 너의 도시, 아들까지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시골 한가운데에 있는 거대한 요새가 이곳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구덩이와 하늘에서 불을 쏟아내는 사이클롭스를 보호하고 있어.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도적이 아닐지도 모르겠는데, 키론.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하데스의 영역인 에레보스야. 우리는 지하 세계로 들어왔어.
뭐라고?
성문이야. 그 뒤에 뭐가 있을까?
나도 몰라. 근데 사이클롭스가 열고 싶어 하는 거면 닫혀있길 바라야지. 저 공성추를 파괴해야 해. 즉시 지원군을 요청하라.
흥미롭군. 내 경고를 무시할 정도로 멍청할지 몰랐는데. 다행히 타르타로스로 가는 다른 경로가 있으니 이건 닫아도 돼.
이걸 통과하는데 평생 걸리겠어.
사이클롭스가 지하 세계로 들어가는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하더군. 그건 나갈 다른 방법도 있다는 뜻이지.
쉐이드, 죽은 자들. 우린 이 영역에 대해 잘 모르지만 그들은 잘 알고 있어. 그들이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보여줄 거야. 사원이군. 신들께서는 전에도 그대에게 호의를 베푸셨어. 그대가 청한다면 한 분께서 응답하실지도 모르.
포세이돈께 헌정된 사원 중 하나라니 운이 좋군요. 아무 반응도 없군요. 왜 포세이돈께서는 답을 주지 않으시는 걸까요?
그대를 총애하시는 신이 다른 분인 건 아닐까? 제우스님은 어떻겠소?
전원 이동하라. 서둘러!
타르타로스로 통하는 첫 번째 문을 열었어야 했어.
네가 삼지창을 되찾으러 온 아틀란티스 놈을 처치했다면 그럴 수 있었겠지.
놈이 지하 세계를 탈출하면 어쩌지?
뭘 할 수 있겠나? 놈이 군대를 모아 이집트에 도착하는 것보다 내가 크로도스를 풀어주는 게 훨씬 빠를 거다.
이집트의 신들은 어떻게 합니까?
우릴 적대시하는 신은 오시리스뿐이다. 켐시트의 말로는 세트 신이 이미 처리했다고 하더군.
훌륭하군요. 아르칸토스가 에레보스를 탈출하더라도 다시는 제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야 할 거다. 포세이돈은 제 자식들이 권좌를 되찾기를 바라고 있다. 그 어떤 아틀란티스 놈도 이를 막을 수는 없어.